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귀가하시나 봐요.
네.
아, 일찍 귀가하시네.
아, 진짜요?
무슨, 예, 9시면 뭐, 저녁 9시면 초저녁 아니? 아, 늦지도 않고, 빠르지도 않고.
코로나, 코로나 이후로는 세상이 바뀌었죠.
예, 예. 아, 너무 빨리 끊겨요.
아, 진짜요?
예. 그래서 벌써 제가 한 10시면은 식당들도 다 철수해요.
그러니까요.
불가정에.
사람,
예, 손님은 무슨 일에 종사하세요?
전 디자이너라고 할게요.
예. 디자인이요?
예.
디자인도 종류가 많은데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겠어요?
어,
예. 뭐 어떤
지면에 대한 디자인, 지면이면 종이에 대한
지면, 종이에요. 어, 그러면 원래 예, 그쪽으로 이제 미술 계통으로 좀 이렇게 저 뭐 전공을 하셨나 봐요?
전공은 안 했습니다.
전공을 안 하셨는데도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어, 그러면 그거를 일을 배워야 될 거 아니에요?
배웠죠, 많이.
예, 어디서 배우셨어요?
그냥 타고날 때부터?
예, 예. 아, 그래서 누구 밑에서 배우든지 아니면, 예?
아니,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건 없고, 제가 그 어렸을 때부터 그냥 그 그림을 좋아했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원래는 딴 데 가고 싶었는데 친구놈이 권유로 홍대,
네, 예, 예, 홍대.
뭐 홍대 미대 유명하잖아요.
아이고, 유명하죠. 최고죠.
그 홍대에 들어가서 미술사 쪽이랑 아니면 딴 쪽을 그쪽을 제가 좀 이게 있어가지고 그쪽을 배웠죠.
예. 아, 수강을 사셨구만요. 수료를.
예, 수강, 예, 맞습니다.
응. 그래서 이제 디자인 쪽으로 이렇게 발을 디디셨고.
예,
그리고 이제 일 같은 걸 하시려면 일감을 뭐 어떻게 좀 뭐야, 내가 할 수 있는 일감을 얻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예, 예.
그런 거는 어떻게 좀 뭐야, 구해옵니까?
아, 저기 좀 유명해져가지고요.
아, 그래요?
예, 남들이 다 옵니다.
아, 유명하신 분이에요? 이름만 대면 다,
아니, 아유, 몰라요. 이름 밝히지 않고요.
예.
그냥
아니, 이름만 대면 그래도 이 계통에서는 뭐,
인천에서는 좀 알아줬죠.
아, 그러면 전국구네. 예?
전국구는 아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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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지역에서만, 예,
예, 이쪽이랑 서울 쪽에 많은 사람 좀 알고요.
예,
그다음에 광주 쪽에서는 좀 알고.
저기 경기도 광주?
<laughs> 전라도 광주.
전라도 광주? 예. 아니, 하여간에 뭐, 한 지역에 머무시는 게 아니고, 그래도 뭐, 전국적으로, 뭐, 다는 아니더라도, 음,
음. 아니, 예전에는 알고 지금도 저도 이제 할아버지가 됐는데
아, 지금은 그러면 어떻게 일하세요?
지금 이제 들어온 일들, 옛날에 해줬던 일들, 그런 일들 이렇게 지금 들어오는 하청 일만 받고 있어요.
예, 예. 어, 그러면 그런 거는 편당 대충 페이가 어떻게 되나요?
제가 물어본 게 실례가 됐네.
10,000원에서 한 1,000만 원 정도?
오, 예,
어떤 거는 이제 큰 건이 있고 뭐 간판을 만들어준다, 선거를 해준다.
예, 예.
선거건은 이제 조만간에 6월달에 지자체 오잖아요.
아, 그죠. 그것 때문에 들썩들썩하죠, 지금도.
음,
예.
지자체 때 예전에 많이 했을 때 한 40명 정도 했고요.
어,
여기 구청장서부터 국회의원, 시장까지 다 해봤죠.
예. 아, 그러면 뭐 이 지역에서는 인싸시네.
인사는 아니고요.
예.
인사는 싫고요.
예. 그래서 좀 이렇게 좀 알려진 분이시네.
아니요, <laughs> 알려.
<laughs> 아이고, 대단한 분을 제가 모셨네. 예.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계획은 뭐 갖고 계신 게 있습니까?
계획이요?
예. 지금은 이제 소소하게 일을 하시는데, 예, 앞으로는 어떤 일을 뭐 하시려고 하는지, 아니면 그냥 이대로 그냥 이렇게 그냥 안주하고 가실는지, 뭐, 예.
네. 아니요, 저는 이제 나중에 이제 60 넘었으니까
네.
그 뭐야, 그 시를 쓰고 싶어요. 시를.
아, 시를,
내 삶에 대한 진솔한 얘기를 제가 다 이렇게 풀었으면, 네, 글로 담는데 짤막하게 하는.
예, 예. 어떤 글로 담고 싶으신군요. 예. 짤막하게. 어쨌든 예술의 끈을 놓지 않고 말년까지 지내시려고 그렇게
<laughs> 예술 아니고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뭐 끈은 연결이 돼서 놓지 않고 이렇게 삶을 사시려고 하시네.
와, 사장님이 입담이 대박이시네.
예. 아, 참 멋진 분을 이렇게 또 인터뷰해서 감사드립니다.
글을, 사장님이 더 멋지시네요.
아니에요, 아니. 그래서 영상 협조 감사드리고요. 예, 건강하시고 꼭 좋은 일만 있길 바랄게요.
사장님도요.
예, 감사합니다.
네.